스아 스토리하우스 최은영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이천에서 찾아보기 힘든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천시 사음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이고요. 새롭게 오픈한 현장입니다. 완전한 평지에 자리를 잡고 있는 이 현장은 총 30세대로 조성이 될 단지고요. 현재 1차로 5세대 분양 중에 있고 선시공 후분양하는 현장입니다. 전세대 이제 대지 면적과 건평은 다 동일하고요. 2층에 테라스 확장형 A타입과 그리고 거실 오픈형 구조의 B타입 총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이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55평이고요. 알땅이 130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1층은 26평, 2층은 14평 해서 총 40평을 사용하고요. 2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도시가스 들어오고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이어서 인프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모든 인프라를 자차 10분 이내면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유치원 같은 경우는 이제 도보 3분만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중 고등학교는 한 차량 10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마트와 롯데마트는 한 차량 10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역과 신둔 도예촌역은 한 차량 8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병원이나 뭐 식당, 카페 같은 것도 다 10분 이내에 생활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그래도 괜찮은 편인 그런 현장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요. 현재 이천에서는 3억 후반대부터 8억 초반대까지의 다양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찾고 계시는 분양가와 입주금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면 조건에 맞는 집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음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의 B타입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고고! 오늘 보실 전원주택에 이제 들어왔는데 여기 단지 메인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8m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아스콘이 깔려 있지 않아서 조금은 어수선하지만 추후에 이제 아스콘이 깔린다고 하면 굉장히 쾌적한 그런 단지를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저 빌라도 저희가 이제 직접 분양하는 빌라거든요. 그러니까 추후에 완공이 되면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단지를 쭉 걸어오시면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다 5세대가 선시공해서 이제 후분양하는 그런 단지거든요. 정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총 5세대가 이제 분양 중인데요. 이렇게 라임스톤과 그리고 안쪽에 오늘 보실 집은 롱 브릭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단지가 굉장히 넓어서 차량 2대 충분히 교행이 가능하시고요. 오늘 보실 집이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이제 롱 브릭 타일의 전원주택인데 앞에 가서 이제 마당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하우스로 나와 있고요. 역시 여기 도로도 한 8m 정도 되어 있어서 차량 2대 충분히 교행 가능하시고, 주차 같은 경우는 이제 지상 주차를 하셔야 됩니다. 안쪽으로 해서 차량 2대, 작은 차면 한 3대까지 충분히 주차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샘플하우스 주변으로는 이렇게 로즈 골드톤의 철제 펜스가 다 쳐져 있습니다. 좀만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바닥이 다 전체 다 이렇게 석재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예쁜 자그마한 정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부동수전 자그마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좀만 더 들어오시면 이제 반듯한 마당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는 잔디로 다 식재가 되어 있고요. 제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자연석으로 경계가 되어 있는 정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소나무 기본으로 조경수가 심어져 있어서 추후에는 좀 더 멋스러운 그런 정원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흙마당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상추 같은 거 재배하셔가지고 따드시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마당 공간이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쪽에도 있거든요. 옆마당 공간도 조그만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추후에 뭐 이동식 창고 이런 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 앞으로는 이렇게 이제 철쭉이 심어져 있는 작은 정원도 있기 때문에 화단이 나중에 뭐 철쭉꽃이 핀다고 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 건데, 그 전에 이 현장의 외관 같은 경우는 롱 브릭 타일과 지붕은 이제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계단 올라오셔서 현관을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석재가 넓게 깔려져 있어요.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곳은 이렇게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에서 나오는 데에는 좀 더 넓은 석재 데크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곳에 뭐 테이블 놓고 티타임을 즐기거나 아니면 바베큐 파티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변으로는 철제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이제 전실로 들어가 보실 건데요. 현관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어락은 삼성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렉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제 전실 공간 사이즈는 이제 보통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그레이톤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세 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밑으로는 이제 띄움 시금과 간접 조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이제 키 큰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좌식 수납장이 되어 있어서 뭐 아이들 또 어르신들 신발 신기에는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이제 망입유리가 들어간 이제 화이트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왔고요. 1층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방 하나, 거실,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과 공용욕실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게 딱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정면으로 커다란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그런 집이고요. 바로 옆쪽에 이제 방이 있습니다. 여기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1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총 방 3개가 있는데 이 1층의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퀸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같은 경우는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밝고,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그리고 제 우측으로 보시면 한쪽 벽면을 이렇게 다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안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추후에 이불이나 옷 편리하게 보관이 가능하시고, 안쪽으로 또 드레스룸과 그리고 화장대, 그리고 이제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문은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화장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 하나 놓으시고 충분히 사용하시기 편리하시고요. 이렇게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작지만 안쪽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계절옷 보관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제 옆쪽으로는 안방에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이렇게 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헤드 들어가 있고 이쪽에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요거는 이제 일체형 비데거든요. 그러니까 추후에 콘센트 꽂아서 <laughs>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가의 제품을 사용하셨고요. 수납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러 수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가서 거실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보시는 것처럼 전체 바닥이 다 1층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고 되게 블링 블링 하면서 깔끔한 <laughs> 그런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바닥 자체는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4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공간입니다. 창문 역시 통창으로 빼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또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까지 해서 이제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개방감 하나는 끝내주는 그런 거실 공간이고, 아무래도 층고가 높다 보니까 저런 샹들리에 조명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에서도 이제 앞에 석재 데크로도 충분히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이쪽 벽면을 보시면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그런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이제 폴리싱 타일로 아트 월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조명까지 쏴주니까 여기 나중에 추후에 액자 하나 걸으시면 좀 더 멋스러운 공간으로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LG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에 이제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예쁜 조명이 있죠. 요 밑으로는 이제 다이닝 공간인데 식탁 한 6인에서 8인까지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이세요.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서 외부를 보시면서 식사를 하신다고 하면은 좀 더 맛있는 식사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주방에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주방 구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체 다 이제 리바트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하츠 제품의 메인 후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3구 전기 레인지가 들어가 있는데 1구, 2구는 이제 하이라이트고 1구는 인덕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 공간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리바트 제품의 이제 싱크 볼이 깊게 넓게 되어 있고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식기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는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뭐 소형 가전 제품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 자리 있고 밥솥 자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쪽으로는 냉장고 2대 자리 충분히 설치할 수 있게 박스로 만들어져 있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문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고 주차를 하시고 무거운 뭐 장보기 하시면 이쪽으로 충분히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충분히 뒤에 뭐 공간으로 나가실 수가 있고, 바로 옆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설치를 하셔도 충분할 공간입니다. 냉장고가 더 있으시다고 하시면 추가로 냉장고 자리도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 공간을 굉장히 좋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 여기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1층의 모든 공간을 다 보셨는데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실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제 공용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1층의 공용 욕실이고요. 안쪽으로 이제 샤워할 수 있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헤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션 강화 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쉬운 게 여기는 이제 환기창이 없어요. 대신에 위쪽으로 이제 환풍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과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그리고 양변기는 역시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집에 와서 제일 아쉬웠던 게 이제 요 계단이거든요. 계단이 굉장히 조금은 가파라요. 그래서 <laughs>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2차 때부터는 이 계단이 보완이 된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올라오시면 여기에 픽스창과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개방감이 있는 그런 계단실 공간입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구조는 지금 서 있는 가족실과 방 2개, 그리고 공용욕실 하나, 양쪽으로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정면으로는 이렇게 뻥 뚫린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는 1층과 2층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이 이제 뻥 뚫려서 굉장히 시야가 좋고요. 이렇게 삼면으로 다 창이 있어서 2층에서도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그런 공간이고, 지금 아직은 여기에 펜스가 쳐져 있지는 않아요. 추후에 여기에 이제 뭐 강화 유리든 아니면 그냥 철제 펜스든 추후에 설치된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쪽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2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조금은 작습니다. 그래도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역시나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이불 그리고 사계절 옷 모두 다 편리하게 보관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LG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방에서는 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통창을 시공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이 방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테라스 사이즈도 굉장히 사용하기 좋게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하나 놓고 뭐 나중에 사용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 어닝을 설치를 하신다고 하면은 좀 더 좋은 그런 테라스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 위쪽으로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보시면 아직은 이 공터가 되어 있는데 추후에 이 공간으로는 이제 2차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1층 방을 나오면 이 복도 구간에서는 또 역시나 이쪽에 픽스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여기 공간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게 이 공간에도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는 인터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실 바로 앞에 이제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1층에 공용욕실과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 헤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갔고 여기 강화유리 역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있는 게 여기 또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나오면 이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전에 여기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까지 있기 때문에 뭐 들어오셨을 때 손 한번 씻는 데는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으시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두 번째 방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자녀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상과 침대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요. 작은 붙박이장까지도 설치는 가능하신데 그래도 조금은 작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스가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큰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테라스 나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테라스 공간이 그냥 뭐 테이블 딱 하나만 놓고 바람 쐬기 좋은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문 하나가 이렇게 터닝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에서 이제 2층의 가족실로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제 막힘이 없어서 개방감이 좋고 그 조망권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되어 있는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문턱이 조금은 높아요. 그러니까 추후에 들어오시면 여기에 계단 하나 이렇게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드나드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서 추후에 설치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전원주택의 모든 공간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에 이제 메리트 같은 경우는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거든요. 이천에서는 도시가스가 이제 흔치가 않은데 이 현장은 도시가스가 들어오니까 정말 뭐 난방비 이런 전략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내권을 다 10분 이내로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시니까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언제든 나오셔서 답사 가능하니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